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영어를 잘한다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KBS에서 당신은 영어를 못하는 진짜 이유에서 거기 나오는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영어를 잘한다는 기준은 뭔가요? 그랬더니 한 사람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영어를 잘한다는 기준을 낮추세요. 그러면 영어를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좀 애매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은 뭐냐면 당신의 생각을 말할 수 있으면 됩니다. 예, 당신의 생각을 영어로 말할 수 있으면 그게 영어를 잘하는 겁니다. 그게 시간이 걸리든 말든. 쉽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죠. 에, 어, 에 하면서 영어를 말할 수 있다면 그것도 잘하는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전문가들이 말하는 기준을 듣고 여러분들은 아, 영어를 잘한다는 기준이 딱 뭐구나, 명확하게 딱 그려지는 뭔가가 있나요? 없습니다. 정확히 없어요. 쉽게 얘기해서 그 전문가들은 전부 다 영어를 모든 사람들이 잘하도록 리드해 나가고 있는 사람들인데요. 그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목표가 없어요. 어떤 기준을 두고 그 사람들에게 영어를 잘하도록 이끌고 있는지 기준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등대 없이 배가 가는 것과 같습니다. 목표가 없어요. 어디를 향해서 가야 될지 모릅니다. 영어를 잘한다는 기준은 꼭 필요합니다. 뭐를 두고 영어를 잘한다는 건지. 모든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나는 영어를 잘하고 싶어요. 어떤 영어를 잘하고 싶은 거냐. 목표가 있어야지만 그 목표를 위해서 공부, 방법이나 과정을 내가 계획을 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둘째치고라도 전문가조차도 영어를 잘한다는 기준을 명확하게 제시를 못하고 있습니다. 원어민처럼 한다. 그건 너무 광범위합니다. 이거는. 그런 게 아니라 조금 그 범위 안에 들기 전에 꼭 거쳐야 되는 이 과정만 거치면 영어를 잘할 수 있다. 그런 관문, 아니면 목표, 점을 설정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한글 영어에서는 정확히 얘기합니다. 영어를 잘한다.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 정확하게 기준을 말씀드리는데요. 듣고 따라하는 게 되는 사람은 영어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점으로 딱 찍어서 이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거기에 나오는 배우가 하는 말을 내가 듣고 따라할 수 있다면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의미를 모르든 말을 못하든 책을 못 읽든 저희는 그런 거 상관하지 않습니다. 프리토킹이 된다 안 되나 이런 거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듣고 따라하는 게 되면 그 사람은 앞으로 어떠한 영어든 간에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 기본이 됐습니다. 기본이. 왜 그러면 다른 시간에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만 듣기는 읽기, 쓰기, 말하기의 기본이다라고 하는 국어사전의 의미를 잘 생각해 보면 제가 드리는 말씀에 조금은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듣고 따라하는 게 된다는 것은 듣기가 됐다는 거고요. 듣기가 됐다는 거 하는 것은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기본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기본. 우리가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일을 할 때도 그렇습니다. 항상 중요시하는 게 기본입니다. 기본이 된 사람은 우리가 이런 말도 하죠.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 그런 거와 똑같습니다. 듣기가 되면 그 사람은 앞으로 하게 될 읽기, 쓰기, 말하기의 모든 영역의 영어들을 잘 할 수 있는 기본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그 영어 잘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듣기, 듣고 따라하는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희가 이제 그 모국어학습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했는데요. 소리를 잘 듣기 위해서는, 듣고 따라하는 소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분리를 해야 됩니다. 소리 교육과 문자 교육을요, 두 가지를 동시에 하겠다는 욕심을 내면 절대 안 됩니다. 물론 저도 압니다. 지금 저를 제외한, 저희 한글 영어를 제외한 모든 영어에서는요, 읽기, 쓰기, 듣기, 말하기 네 가지 영역을 다 잘해야지 영어를 잘한다라고 하는 정말 잘못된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철저하게 소리냐 문자냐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듣기와 말하기, 읽기와 쓰기, 문자냐 소리냐 두 가지로 분리가 된다는 것. 그거는요, 모국어를 보면 압니다. 모국어는 철저하게 듣기 말하기가 된 다음에 3, 4년이 흐른 후 읽기 쓰기를 가르칩니다. 철저하게 두 가지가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무슨 강으로 나뉘듯이 두 가지가 나눠져 있다는 겁니다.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를 진짜 원어민처럼 모국어처럼 하는 영어를 하고 싶다면 듣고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영어를 잘하는 기본이 되려면 소리교육과 문자교육을 철저하게 분리해야 됩니다. 이것은 영어를 배우는 나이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5살 아이가 배우든 20살 대학생이 배우든 40살 성인이 배우든 어느 시기에 배우든 적용되는 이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 영어를 새로 처음 배우는 나이다 그러면 내 한국 나이가 어떻게 되었든 나의 영어 나이는 0살이라고 해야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새롭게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새롭게 미국에서 태어났다. 이런 생각을 하면 영어를 어떻게 배워야 될지 고민이 하나도 없습니다. 고민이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영어 나이가 0살이라면 엄마 해봐, 아빠 해봐. 이거 하듯이 영어를 배웠을 거라는 겁니다. 지금 한국 나이가 어떤 거에 따라서 그걸 기준으로 자꾸만 영어를 어떻게 배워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잘못된 길로, 잘못된 방법으로 영어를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영어를 실패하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어를 처음 배우는 그 사람이라면 소리 교육과 문자 교육을 철저히 분리를 해야 되고요. 안타까운 거는 이미 문자 의미를 아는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하소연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각오를 하고 문자를 생각을 안 하려고 소리를 들을 때는 이 소리에만 집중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제가 어떻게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하고 타입이 아니라 본인이 내가 그렇게 하도록 자기 스스로가 컨트롤을 해야 됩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왜 그러면 우리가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엄마 아빠가 아이에게, 학교 가는 아이에게 이럽니다. 너 학교 가서 딴 생각하지 말고 선생님 말씀 잘 들어. 왜 그러면 딴 생각을 하면 선생님 말씀이 소리가 안 들어온다는 거죠. 소리를 들으려면 내가 딴 생각을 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잘 이해하시죠? 내가 만약 영어 원어민이 말하는 소리를 내가 소리를 듣고 싶다. 그 의미가 뭐든 간에요. 소리 자체를 듣고 싶다. 그러면 내가 그 소리에 해당하는 문자를 떠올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미 한국어, 영어 이게 왔다. 처음에는 따라갈 수 있어요. 생각, 한두 마디 따라갈 수 있겠지만 어느 순간에는 흐름을 놓쳐버리게 되죠. 지금도 아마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듣고 있는 동안에는 아무 생각 없이 듣고 계실 거예요. 그냥 집중해서 몰입해서. 그래야 진짜 듣는 거니까.
그래서 영어 잘한다는 기준은 듣고 따라하는 기준에 명확하게 두고, 그럼 듣고 따라하는 영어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